어! 뭐야, 기염검 나왔는데 퓨? 기염검? 해내고 만다. 그렇지! 우리 바바리안의 첫 애니참 슛! 무기 깨졌어. 유니크 반지 뭐야 이거? 슛! 오! 자, 반갑습니다. 물곰입니다. 오늘 라이브 시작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제가 현재 지옥 난이도에 일단 도착은 해 있고요. 안다리엘 파밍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 어제 저희가 기염검이라는 칼을 먹어가지고 액트 1에서는 원활하게 사냥이 있을 정도로 spec up이 되었거든요. 특히나 기염검 같은 경우에는 화염 데미지가 붙어 있어가지고 안다리를 좀 잘 잡을 수가 있어서 네, 안다리를 좀 잡아보려고 해요. 왜냐면 이제 기본적인 제가 아이템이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네, 요거 그나마 좋은 거 먹었지만, 그래서 기본적인 아이템 파밍을 위해서 오늘은 안다리엘 한번 파밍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펙 소개하고 바로 출발할게요. 자, 무기 같은 경우에는 레전드 소드작 2G고요. 기염검 드디어 먹은 거를 착용을 해줬습니다. 갑옷 같은 경우에는 2G, 뚜껑 같은 경우에는 사자비, 그 다음에 장갑은 구울 가죽으로 언데드 피해와 마법 챙겼고요. 벨트는 탈라샤 벨트, 신발은 저항 신발, 불카토스 반지를 먹었습니다. 요거는 사용하다가 나중에 판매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labeling, 목걸이, 민댐이랑 모든 저항 붙은 거고 텔포봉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항 부적이랑 애니참도 우버디아 나와서 한번 잡아가지고 사용하고 있고, 용병 같은 경우에는 통찰, 아무 저항 갑옷, 그 다음에 치료 뚜껑, 오라는 위세오라 받고 있고, 스탯은 힘은 아이템 낄 만큼, 활력은 150, 민첩한 100 정도 맞춰놓고 힘 찍어주고 있는데, 스킬은 여기서 뭐야, 전투기술에서는 소용돌이 마스터, 광폭화 하나, 여기서는 칼승연 마스터하고 타고난 저항 5개 찍었고요. 함성에서는 전투지시 마스터하고 전투기 함성 하나 찍고 아이템 발견이랑 물약 발견 쪽을 투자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파밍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예 그냥 흠집도 안 나네. 바바가 다른 컨텐츠보다 오래 걸리긴 하네요. 바바리안이 제가 거의 거래를 안 하고 있어서 그럴 거예요. 지금 바바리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labeling 산 거 말고는 일부러 거래를 좀 안 하고 있거든요. 그냥 지금 좀 천천히 즐기는 게 재밌어가지고 거래를 좀 거의 안 하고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수수께끼 있다고 하더라도 가면 안 돼요. 2인방은 갈 필요가 없어요. 2인방으로 가도 1인방이랑 2인방이랑 드랍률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2인방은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3인방을 하려는 이유가 결국은 안다리엘한테서 아이템을 잘 먹기 위함인데 어차피 똑같아요. 2인방은 다른 게 없어요.
그 다음에 보자. 삥밥 콜불고네나 쯔바고네는 별로인가요? 쯔바고네까지는 괜찮은데 콜불고네는 삥바바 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왜냐면은 콜불고네 같은 경우는 콜로서스 블레이드가 휘린드 6연타가 나오려면은 75공속이 나와야 되는데 75공속을 내려면은 결국은 고무장갑에다가 하이로드까지는 거의 강제예요. 근데 목걸이에서 원래 삥이나 듀얼 흡혈인가 뭔가를 챙겨야 되는데 물론 하이로드로 인해서 데미지가 올라가긴 하지만 1인방 삥바바 돌 때는 하이로드는 굳이 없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콜로서스 블레이드는 솔직히 삥바바로 하기엔 조금 애매하긴 하죠. 너무 부럽네요. 226매찬인. 오케이! 그래 그래 임마. 어? 아 형, 아 누나. 자, 일단은 헤비벨트 골드랩 나왔습니다. 골드랩 같은 경우에는 삥바바 필수 벨트죠. 10공속에 매찬 30에 삥 80까지 붙는데 62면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일단은 요거 써가지고 공속도 챙기고 매찬도 챙기는 게 훨씬 좋아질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업그레이드해서 사용해주면 되거든요. 요거는 탈룬이랑 샤이룬이랑 그 다음에 골드랩, 그 다음에 최상급 다이아몬드 하나 넣고 돌려주시면은 네줄 벨트로 업그레이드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좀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맛깔난 spec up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수도 있어요. 맞아요. 크리스탈 소드. 유니크 반지 또 나왔어? 저번에도 쟤한테 불카토스 반지가 나왔는데 설마 불카토스 반지가 또 나와주는 거 아니겠지? 아, 나 진짜 그런 욕심 1도 없는데. 반지 또 나와! 두 개 중에 하나는 두 번 나오겠지. 무슨 손이에요. 둘 중에 하나는.
Nope.
아, 근데 여러분 외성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이득입니다. 네, 외성은 제가 삥바바 할 때 필요한 반지이기 때문에 외성은 굉장히 좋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요것도 제가 마법이 필요할 때는 머날드링 쓰면 돼요. 저 지금 마법이 없기 때문에 저한테는 여러분 되게 좋은 반지입니다. 왜 웃지? 왜 웃지? 하나도 안 실망했는데? 되게 좋은데? 햇뿌리 바바 좋습니다.
고맙소.
이렇게 해서 일단 바바 횃불 바로 거래로 가져왔습니다. 자벨마 같은 경우에는 번개 내성 때문에 힘들고 그런 힘든 점이 다 있죠. 오! 야, 이모탈 세트 모아지는데요?
불멸왕 신발까지. 현재 불멸왕 2세트, 현재 2세트 모아줬습니다. 아, 어떻게 되지? 이거 두 개 끼면은 아마 2세트는 효과가 거의 없을 거야. 그죠? 명중률 말고 없죠, 매찬이랑. 오, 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삥만 좀 빠지는 거여가지고 달려도 더 빠르고. 야, 이게 낫겠는데? 지금? 일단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골드랩 빼고 어차피 삥은 필요 없어. 그래서 명중률 더 올라가고 7800으로. 그죠? 이곳까지 날아가요. 아타간 나왔네요. 아타간도 애매하긴 한데 지금은 랩당피랑 다. 신령 학살자. 와, 이거 보라색 칼 뭐야 이거. 딱히 뭐 체감이 바뀌는 건 없네. 확실히 더 약하네요. 신령 학살자는 거의 그냥 빌딩용 무기라고 봐야겠다. 바바가 쓰기에는 좀 약하네. 아, 참. 아! 거기 아니라 슬가가 나와야지. 아, 나 정말 드루이드계의 슬가가 나와버렸네. 내가 쓸 슬가가 아니라 바바리안의 슬가가 나와야지. 이거 씨. 뭐야, 폭발소서네? 야, 피가봇이야. 이분 비싸네 세팅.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소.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 10시부터 여기서 세트 목걸이가 엔젤 세트가 나와준다면, 자, 일단은 천사 세트를 이러면은 완성을 해버리네요. 자, 이게 맨땅 바바리안 같은 경우에는 명중률이 많이 부족한데, 근데 그거를 보충할 수 있는 게 바로 천사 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나중에 이제 천사 세트를 요렇게 요렇게 껴줘가지고, 네, 착용을 해주면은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명중률은 확보가 됐어요. 이제 명중률에 대해서는 이 바바리안으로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바바리안 같은 경우에는 대군주 목걸이가 종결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맨땅 단계나 초반 단계에서 대군주 목걸이를 구하기 힘들 때는 천사 목걸이랑 천사 반지 하나 써주는 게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목표 아이템 좀 많아요. 불멸왕 세트나 뭐 슬가나 여러가지. 아, 이거 또 나왔네.
일단 원하는 불멸왕 장갑은 나오긴 했는데, 아, 정말 진짜 슬가가 아니라 드루이드계의 슬가가 자꾸 나오네. 미치겠네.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제 불멸왕 3세트는 완성이 됐습니다. 다행히도. 이러면은 공속이랑 전투기술 올라가. 근데 지금 불멸왕 장갑을 끼는 게 의미가 있나? 내가 지금 공속이 필요가 없거든요. 내가 지금 공속이 딱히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서 얘는 지금 필요는 없다. 용병 살렸고. 애찬수와 아, 씨!
안녕하세요.
아, 나 드루이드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로. 절대 안 해. 절대 안 해. 겨우 저런 거 준다고 해서 드루이드를 할 내가 아니지. 드루이드를 싫어하는 이유가 있냐고요? 저 드루이드 안 싫어해요. 그거 다 바이럴 마케팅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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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140 상급. 기드참은 너무 좋은데? 삥밥 할 때 필수템이죠. 심지어 지금 기드참은 우리 화라마로도 한 번도 못 먹었던 아이템이라고? 너무 밸런스를 깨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페널티도 있고 진짜 잘 만든. 야, 뭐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일단 유니크 목걸이 나왔네요. 아, 똑같은 유니크 3번 나오는 추세긴 한데 팜 놓고 어! 아트마가 나왔는데 얘는 내가 쓸 수는 없고 요거는 화라마나 스로잉바바가 쓸 수 있는 거고 근접 밀리캐릭은 쓸 수가 없는 거라 저거는 판매를 해주죠. 아트마 싸요. 아트마 별로 안 비싸. 어? 야, 아트마 목걸이 왜 이렇게 비싸요? 아, 그치. 야, 아트마가 왜 이스트 말룬이냐? 아트마 원래 겁나 싼데. 근데 팔린 거 보면은 싼 것만 팔리긴 하네. 바벨마 말씀하시는 건가? 앞에 뭐 있나? 왜 자꾸 뭐 안 맞는 거 같지? 옆으로 움직이는 거 같냐? 챙가는 필요 없지 않나 나 지금? 아, 40 으뜸이면은 오! 으뜸 챙가는 이스트룬에 팔립니다. 으뜸 챙가는 항상 팔아주셔야 돼요. 보시면은 말룬에서 이스트룬 하거든요. 저 이스트룬 하나로 나중에 할배검 하나 살 수 있어. 뚜껑이 너무 못생겨가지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껴주고 사자비는 버릴게요. 아, 그치. 일단 룩이 이거라도 나와야지. 아, 이제 좀 바바리안 닿네. 맥댐 주얼 꽂고 싶은데 맥댐 주얼이 없죠. 일단 매찬이나 올릴까? 토파즈 남았으니까 토파즈나 꽂자. 일단 여유도 있으니까. 또 사실상 뭐 긴장도 안 됐네요. 템 정리하고 피트를 도울 세팅을 좀 맞춰놓고.